국내외에 큰 재난이 일어나면 그 재난을 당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뛰어가서 돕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긴급 재난 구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이석진 사무국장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려운 사람들 열심히 돕고 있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지요? 맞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어려운 지역 주민들 도와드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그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긴급 재난 구호 때는 서울 광염교회 이름으로 하지 않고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다른 의미보다는 재난 구호를 갔을 때 서울 광염교회 이름으로 하면 한 교회가 왔다 간 것이 되지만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이름을 사용하면 한국교회 전체가 그 긴급한 재난을 당한 이웃들을 돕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급 재난 구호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어려운 상황을 만난 그 이재민들을 도와줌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분들이 그 어려움에서 속히 일어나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는 그 첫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교회가 가서 손잡아 줌으로 인해 한국 교회 이름이 등경 위에 올라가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그 소원을 가지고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긴급 재난 구호를 하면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교회가 이렇게 이렇게 돕는지를 몰랐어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참으로 많이 듣습니다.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이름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굉장히 큰 조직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서울광염교회 담임 목사인 조현삼 목사님이 단장이고 실무는 저 이석진 목사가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교회 사역을 하고 있다가 긴급 재난 때가 되면 이제 긴급 재난 체계로 바뀌어서 긴급 재난 구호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국내, 국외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면 계속 가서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 그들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일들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